네, 안녕하세요. 택시안전팀입니다. 아, 오늘 주제는 스쿨존, 아, 스쿨존 삼십 킬로미터에 대해서 어, 제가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달구벌님이 국민신문고도 올리고요.
예, 이게 스쿨존 학생들은 음, 우리가 아, 위험하지 않게 잘 지켜야 되는 건 맞습니다. 근데 아, 지금 새벽 세 시 십오 분이에요. 십오 분인데 차에 거리에 아, 사람도 없어요. 물론 학교에 학생들도 없겠죠. 그럼 스쿨존이 삼십 킬로미터로 계속 이십사 시간 음, 이렇게 운영된다는 거는 에, 이건 잘못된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어, 지금 보면 여기 좌측에 에, 초등학교예요. 어, 초등학교인데 여기가 스쿨존, 어, 삼십 킬로미터 도로. 저 앞에 신호에 보면 카메라가 있어요. 제가 가서 살짝 한번 보여드릴게요.
달구벌님이 못 빠뜨렸나 형님.
아, 그리고 보면 여러분들 스쿨존에서 에, 콜을 받죠. 콜을 받는데 에, 손님이 일 분 내에 나오시는 손님이 없어요. 그럼 일 분 이상 걸리면 카메라 찍힙니다.
달구벌님이 펑크 히읗.
카메라 찍히면, 음, 벌금이 나와요. 어, 이것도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탄력적으로, 탄력적으로 스쿨존은 운행을 돼야 돼요. 예, 보면 여기 제가 좀 살살 갈게요. 빨간 불 있는데 여기 신호등인데, 예, 여기 보면 카메라가 있어요. 삼십 킬로미터 카메라. 예, 삼십 킬로미터 카메라가 있거든요. 여기서 우리가 가다가 깜빡하고 급브레이크 잡을 때가 있잖아요. 그럼, 음, 사고 날 위험도 있어요, 사실. 예. 이게 스쿨존이 학생들을 위험해서 우리가 지켜야 된다는 건 맞는데 이십사 시간 스쿨존 삼십 킬로미터로 운영된다는 거는 이건 잘못됐다고 판단이 됩니다. 아, 그래서 이건 시정이, 어, 시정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찍는 겁니다. 그럼 제가 다음, 음, 유턴해 가지고 차선 다 반대 차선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 스쿨존에서는 손님들이 꼭 택시 콜을 부르, 부르잖아요. 예, 콜을 부르는데 우리가 손님이 일 분 내에 손님 모시는 적이 별로 없잖아요. 그죠? 별로 없어요. 그럼 스쿨존은 일 분만 넘으면 카메라가 찍힙니다.
달구벌님이 우리 개 목줄에 걸고 쥐야 계속 훈련시키는 꼴이죠.
일 분만 넘으면 카메라가 찍히기 때문에 벌금이 나와요. 벌금이. 그래서 스-, 정부에서 스쿨존에서 그럼 택시를 부르지 말라고 이렇게 홍보를 하시든지 아니면, 어, 비상 깜빡이고 콜 손님 모실 때 그거는 봐줘야 된다. 아, 저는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에, 다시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 에, 스쿨존. 이게 이십사 시간, 음, 삼십 킬로미터 운영된다는 거는 잘못된 거예요. 에, 이걸 여기가 지금 오십 킬로미터 도로거든요. 그럼, 어, 등하교가 끝나면 끝나는 시간, 음, 그 시간 잡고 저녁 한 여덟 시나 돼가지고 요거를 한 오십 킬로미터 도로로, 오십 킬로미터 도로로, 어, 바꿔줘야 된다. 아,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달구벌님이 똥개 훈련시키는 것도 아니고 위머리분들.
예.
예, 스쿨존, 예, 여러분들도 이러다가 이런 상황 많이 예, 느낄 거예요. 예, 이게 뭐야? 에? 아무도 없는데 삼십 킬로미터? 어, 이런 음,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시정되길 바라기를 위해서, 에, 시정되기를 바라는 의미에서 제가 영상을 찍는 거니까, 예, 그렇게 이해해 주시고, 어, 택시안전티비, 예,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언제나, 아, 안전운전 하시고요.
알고벌님이 그네 가족도 알텐데.
예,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보신 분들, 보신 분들 택시안전티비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시고 힘 좀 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은 택시안전티비였습니다. 고맙습니다.